정호영 딸을 한번 어, 볼까요? 정호영 딸 참 그렇습니다. 말 많고 탈 많은 정호영 딸이 계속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요. 경북대 편입 후 아빠 수업을 수강을 했다. 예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경북대 편입한 것도, 그것도 아들 하나 딸 하나 다 경북대 편입을 했는데 저 정호영 씨가 경북대 부원장, 아, 또 원장까지 이렇게 고위직에 있을 때 편입한 것도 저거는 있어서는 안 됩니다. 예, 굳이 의사를 하려면은 경북대 말고 그 옆에 계명대도 있고 영남대 의대도 있고 부산대, 아, 이 조민처럼 부산대 의전원도 있고, 왜 자기가 병원장 하는 그, 그 학교에 콕 집어가지고 편입을 합니까? 그 교수들은 뭐, 뭐, 뭐 눈이 없습니까? 아, 저 정호영 병원장, 아, 이번에는 딸이 왔네, 아들이 왔네 하면서 당연히 그래서 만점을 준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거기에서 머물지 않고 또 입학을 해서 아빠가 강의하는 그 수업을 들었다는 건데 저것도 말이 안 됩니다. 저것도. 예, 저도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, 예, 자기 자녀가 자기 과목을 듣는다? 예, 안 돼. 너, 너, 어, 저, 내 과목이 아주 명강의는 명강의지만, 어, 이, 들으면 안 돼. 라고 정호영 씨는 당연히 얘기를 해야죠. 자기 딸 아들이 하면은 뭐 A를 안 주겠습니까? 학점? 아이고, 참, 저, 저거는 아빠 찬스보다도 훨씬 더 아주 악질입니다. 악, 악, 악질. 아빠 수업, 대개 자녀가 자기의 강의를 듣는 것은 학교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. 이러이러해서 불가피하게 전공 필수 같은 경우는 뭐 어쩔 수 없이 들어야 되죠. 그 과목을 들어야 졸업이 되니까요. 근데 그런 것도 어, 아니라면서요. 그리고 학교에 신고도 안 했습니다. 이러이러해서 자기 딸이 내 과목을 신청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학교에 신고를 합니다. 이런 절차도 없이 그냥 은근슬쩍 그렇게 어, 호랑이 담 넘어가듯이 아빠 찬스를 활용을 했다는 거는, 예, 정호영 그 후보자는 예, 안 됩니다. 엑스포입니다. 예, 절대 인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아무리 그 현행법에 저촉이 안 된다 손치더라도 이거는 벌써 국민감정법에 아, 이거는 벌써 여러, 여러 개, 지금 뭐, 아, 이 한 일곱 개, 여덟 개가 계속 나오지요. 네. 당을 위해서도 사퇴해야 된다. 이거 당연합니다. 홍리십일의 어, 말씀이 당연히 그렇습니다. 아, 이런 얘기를 하니까 상식이 있는 분인 듯 하고서 합리적인 진보. <laughs> 예. 아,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, 분인 모양입니다. 합리적인 진보님. 네. 방송을 쭉 들어보니까, 아, 저 사람 상식이 있는 사람 같다라고 얘기를. <laughs> 네. 예, 앞으로 자주, 어, 들어오시기를 바랍니다. 네.